자동차 선바이저에 장착할 수 있는 안경 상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BMW 이사육, 이구공, 이육공 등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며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유용한 액세서리입니다. 재질은 내구성이 뛰어난 피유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고 스티커 배치가 도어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차량 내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점화 스위치 보호 커버는 고품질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대부분의 차량에 적합합니다. 백오십 도까지 늘어나는 유연성을 갖추고 있어 설치가 간편하며 비파괴적인 방식으로 부착할 수 있습니다. 검정과 은색 두 가지 컬러로 제공되어 자동차 인테리어에 세련된 포인트를 추가합니다. 이 제품은 엔진 시작 및 정지 버튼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장식 효과도 누릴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차량의 내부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Skoda 옥타비아, 라피드, 파비아, 수퍼브, 코디악, 스칼라, 카록, 카믹 모델에 적합한 자동차 컵홀더 좌석 주최자입니다. 이 제품은 좌석 틈새에 쉽게 설치할 수 있어 차량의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늘려줍니다. 고품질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미끄럼 방지와 내마모성이 뛰어나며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기능 선반으로 담배, 휴대폰, 동전 등 다양한 소품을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블랙, 브라운, 베이지 색상으로 제공되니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릴 것입니다. 간편한 설치 방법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자동차 생활을 보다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